어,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데요. 어, 세례 요한의 증거를 통해서 요한복음의 독자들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더욱 정확하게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요한이 증언하는 예수님의 정체성을 함께 살펴보고요. 어, 이러한 예수님의 정체성이 현재 우리에게 주는 삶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세 가지 캐릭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죄의 짐을 지신 예수님, 두 번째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예수님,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죄의 짐을 지신 예수님입니다. 어, 오늘 본문 이십구 절을 보시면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말하죠. 어, 요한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희생 제물이 되실 분임을 선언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죄의 대가를 대신 치르시는 분, 죄의 심판을 대신 받으시는 분임을 말한 것이죠. 어, 요한의 이러한 증거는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떠오르게 하는데요. 어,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어, 구약 성경에 계속해서 질문하는 것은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희생할 그 하나님의 양이 어디에 있냐는 것인데요. 어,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답하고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십니다. 죄가 만들어낸 참혹한 결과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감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때 우리는 죄와 관계없는, 죄의 결과, 죄의 심판과는 전혀 관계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 가운데서 아직 예수님을 나의 영혼의 구원자로 영접하지 않은 분들 계시다면 예수님께로 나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짐을 맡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값없이 주어지는 놀라운 구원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 죄와 사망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에게 대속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십자가에서 죄의 모든 대가를 지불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삶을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캐릭터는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새 생명을 인간에게 주시는 분임을 의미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생명의 영이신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축복을 누리게 되죠. 그리고 그 성령께서는 신자들을 새로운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원하신다면, 인생의 리뉴를 원하신다면 예수님께로 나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마다 어그러지고 무기력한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형상다운 생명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세례 요한이 증언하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인간이 아닌 신적인 존재임을 공적으로 증언하는데요. 어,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는 신적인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어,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정치적인 구원자였죠. 그러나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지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 주권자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예수님께서 능력의 주님이시기에 우리에게 여전히 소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인가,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누구신가인 것이죠. 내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어떠한가가 중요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정체성이 중요한 것이죠. 만유의 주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곁에 계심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나의 삶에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고난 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닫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새 삶을 주시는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생명력이 넘치며 거룩한 삶을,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더하여 우리 주님은 제한된 능력을 가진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에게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세례 요한의 증언을 마음속에 새기며 은혜를 누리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더욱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바로 알게 하옵소서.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새 삶을 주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권자 전능하신 예수님, 당신과 항상 동행하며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예배와 말씀 묵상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말씀삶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 믿음이 연약한 이들을 회복시키시고 오늘을 새롭게 살아갈 힘을 주옵소서. 구교구 청년들과 십교구 다음 세대의 아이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신앙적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하면서 나아갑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세례 요한이 증언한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정체성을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고 우리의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죽임 당하신 어린 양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죄의 짐에 눌린 자들이 있다면 오늘 예수님께 나와 모든 정죄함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우리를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이 주님 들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자들에게, 죄와 사망 가운데 걸어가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살리신 어린 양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전도의 일꾼으로 사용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입술을 열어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진리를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